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 정말 궁금하실 텐데요. 현장 소개에 앞서 먼저 고객 여러분들이 정말 참고하실 좋은 혜택을 안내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합리적인 분양가로 현재 저희가 회사 보유분 일부 호실에 한해서 기존 7억대에서 8억대 분양 중인 저희 단지가 현재 5억대부터 7억대까지 할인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2년간 잔금유예, 무이자, 이자 지원 혜택까지 모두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 꼭 시청 부탁드립니다. 또한 관심 있는 고객님들은 영상 시청 중간이라도 우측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셔야 이 모든 혜택을 다 받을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이곳 저희 현장은요, 브랜드파워 KCC 건설과 라피아노가 첫 번째 컨소시엄으로 선보이는 살고 싶은 최고의 주거 공간입니다. 현 시점 저희가 고객 여러분들께 회사 보유분 특별 공급에 대해서 엄청난 파격 혜택을 드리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즉시 입주가 가능합니다. 현재 원 분양가 7억에서 9억대에서 분양 중인 호실을 현재 5억대 후반부터 7억대까지 아주 파격적인 할인된 금액과 2년 잔금유예를 무이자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또한 선납 시에는 추가 혜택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급스러운 타운하우스, 또한 서울과도 가까운 이곳을 5억대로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현장은요, 36만 평 숲으로 둘러싸인 숲세권과 GTX C노선 착공 예정, 그리고 7호선 옥정중앙역이 25년 착공 예정과 더불어서 7호선 옥전역이 26년 개통 예정까지. 옥정 라피아노 스위첸은요, 옥정 신도시 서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3번 국도 우회도로 고암 IC와 인접해 있고 바로 앞에 경기의료원도 들어올 예정입니다.
저희 단지는 34개 동 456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전 세대 전용 면적 84타입 34평으로 총 16개 타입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부대시설로 주민 공동시설과 휴게 쉼터 등의 조경 계획부터 어린이 놀이터와 주민 운동시설이 두루 결합되어 있고요. 커뮤니티 시설로는 공통적으로 라곤 라운지와 2차는 피트니스 센터와 작은 도서관, 경로당을 조성해서 다양한 연령의 주거 니즈에 아주 적합한 저희 단지인데요. 특히 주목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향후 서울 지하철 7호선 연장도 추진 중이고요. 개통을 하게 된다면 강남권과 삼성 및 청담과 직행되고 직주 근접성과 그의 차량 5분 정도 이동하시면 덕정역이 나오는데요. GTX C노선 개통을 앞두고 있어서 주요 부동산 가치 상승의 수혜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경기 동북구 공공병원 사업뿐만이 아니라 마전동에는요, 21만 8,105제곱미터 스케일의 산업단지형 테크노밸리도 조성을 예정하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서 R&D, 첨단산업 입주 기업을 유치하며 4,373명의 고용 유발이 예상되기 때문에 더욱 수요층의 흡수가 수월해질 거라고 분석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라피아노스위첸 양주 옥정 단지 둘러보면서 자세하게 안내해 도와드릴 건데요. 영상 보시고 방문 예약 원하시는 고객님들은 우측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네, 다음 2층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3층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네, 이곳은 3층인데요. 와, 보시는 것처럼 이 전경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바베큐 파티도 즐길 수 있는 넉넉한 이런 공간들이 마련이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선큰과 또 의자 설치하셔도 좋고요. 여기 보이시죠? 앞에 여기는 독바위 공원입니다. 이렇게 정말 공원도 가깝고 쾌적한 숲세권 단지에서 누릴 수 있는 이런 집, 정말 누구나 꿈꾸는 집이죠. 너무 좋습니다.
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세대에서 바로 이용할 수 있는 전용 엘리베이터인데요. 이 엘리베이터를 타시면 1층뿐만이 아니라 지하 주차장도 연결이 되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동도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지하로 내려왔는데요. 지하 1층은 이렇게 주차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와, 정말 놀랍죠? 이렇게 보시면은요, 저희 타운하우스잖아요. 보통 타운하우스는 1층과 또 이렇게 주차장이 1층으로 되어 있는데 저희는 아파트랑 똑같이 이렇게 주차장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넉넉합니다. 네, 이렇게 1층에 나왔는데요. 1층 단지에서 바로 나오자마자 이렇게 푸릇푸릇한 조경 또 나무들이 심겨져 있어서 굉장히 단지가 쾌적하고요. 공기가 정말 좋습니다. 저희가 또 서울과도 인접한 거리이기 때문에 지금 많은 문의가 오고 있어서 여기 이제 한번 단지 또 걸어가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요, 굉장히 이 산책로가 잘 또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단지에서 바로 나오자마자 이렇게 가벼운 또 산책도 즐길 수가 있고요. 또 반려견 키우시는 분들 아까도 반려견 데리고 와서 산책 구경하는 걸 봤는데요. 이렇게 정말 감탄이 절로 나오고요. 보시는 것처럼 사방이 또 쾌적합니다. 이쪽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여기는요, 이제 경비실입니다. 저희가 여기 앞에 보이는 곳이 이제 출입구인데요. 들어오시자마자 이렇게 경비실이 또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은 1단지인데요. 1단지도 한번 돌아보면서 자세하게 또 안내해 드릴 텐데요. 1단지 또 외곽 쪽으로 이렇게 나오시면은요, 둘레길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단지 안에서 또 산책도 좋지만 이렇게 또 둘레길로 이렇게 산책로가 연결이 쭉 되어 있다 보니까 입주민들이 이 공간도 참 또 산책을 즐기고 계신데요. 저희가 보시는 것처럼 즉시 입주가 가능하기 때문에 현재 또 어린 자녀를 둔 세대들도 이렇게 입주를 해서 또 우리 행복한 또 우리 자녀들과 함께 거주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3040 세대 학부모님들 수요를 견인하게 알맞은 요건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먼저 북측 도보권 내에 옥정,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위치하고 있고요. 학원과도 중심 상업시설과 연계된 상태라서 교육 여건이 접근성이 아주 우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어린 자녀를 둔 세대부터 또 장년, 노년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연령대가 저희 단지를 주목하시고 찾아주시고 또 이렇게 입주를 한 상태입니다.
네, 여기 한번 보시겠어요? 한번 감상해 보시죠. 저희 라피아노스위첸 양주 옥정은요, 이렇게 유럽풍의 멋진 외관과 또 이렇게 입주민들은요, 이렇게 좀 이 어닝을 이렇게 설치해서 좀 더 고급스러운 또 우리 집을 또 고풍스럽게 자랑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죠. 네, 지금 산책하고 있는데요. 어떠신가요? 보시는 것처럼 정말 다양한 또 편의시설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단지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이 자연, 환경, 또 이런 숲세권 단지, 숲세권 안에서의 저희 단지가 있는 건데요. 여기 앞에 보시면 또 커뮤니티 시설 또한 풍부하게 또 있기 때문에 입주민들은 또 편리하게 멀리 가지 않고도 커뮤니티 시설 또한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 한번 또 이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커뮤니티 시설은요, 1단지 지하 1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한번 안내해 도와드릴게요. 한번 와보시겠어요? 타운하우스에 커뮤니티 시설이 있는 것 또한 너무나 또 자랑스럽은데요. 여기 보시면 지하 1층이고요. 커뮤니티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첫 번째로 도서관과 독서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실내에 또 우리 자녀들 공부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안에는 들어가지 못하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어서 또 커뮤니티 시설 안내해드리려고 이동하고 있는데요. 와, 어떠신가요? 여기 조형물도 너무 멋지죠? 네, 1단지에서 이제 걸어 나오시다 보면은요, 바로 앞에 보이는 곳이 2단지입니다. 네, 2단지가 오른쪽에 이제 위치하여 있고, 왼쪽으로 한번 보시면은요, 산책로를 따라서 또 공원도 이용할 수가 있는 또 입주민들의 편리함을 누릴 수가 있는데요. 여기 뒤에 한번 보시면은요, 요 위에가 이제 독바위 공원입니다. 여기 1단지에서 이제 올라왔는데요. 바로 오른쪽에는 2단지입니다. 이어서 2단지 커뮤니티도 안내해 드릴게요. 네, 2단지 이제 이렇게 입구에 와보시면요, 보시는 것처럼 이곳도 굉장히 쾌적하고요. 여기 왼쪽 보시면 이미 저희가 이제 입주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린 자녀를 둔 세대에서는 이렇게 테라스가 있는 호실을 원하시는 분들은 테라스 호실을 또 입주하시면 이렇게 물놀이장도 꾸밀 수가 있고요. 물놀이장. 그리고 또 앞쪽으로 한번 가보시면요, 2단지는요, 라곰 라운지와 피트니스 센터, 또 골프 연습장이 또 커뮤니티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또 앞쪽으로 가시면은요, 우리 또 어린 자녀들 좋아할 공간, 놀이터가 저렇게 크게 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 또 다양한 신체 활동 즐길 수가 있습니다. 2단지인데요. 여기 이제 경로당이 또 있습니다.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이용하시면 좋겠고요.
네, 또 커뮤니티는 또 지하 1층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네, 2단지 지하 1층 커뮤니티 시설은요, 첫 번째로 골프 연습장 또 위치해 있고요. 네, 골프 연습장 옆쪽으로는요, 라곰 라운지가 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곳에서 또 간단한 회의나 또 입주민들의 어떤 또 논의할 사항이 있을 경우 이곳을 이용하시면 되고요. 또 바깥으로 나오면은요, 이렇게 예쁘게 또 정원이 꾸며져 있습니다. 라곰 라운지 옆쪽으로는요, 피트니스 센터가 또 위치해 있습니다. 지하 1층 주차장인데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주차장에서 또 무거운 짐이나 또 캠핑용품, 골프용품 또 집에까지 가져가기 힘드시잖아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세대 창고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곳에 보관하시면 좋습니다. 네, 오늘 저희 현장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현재 저희가 파격적인 분양가 10년 전 가격으로 서울과 가까운 정말 합리적인 분양가로 나왔는데요. 5억대부터 7억대까지 정말 파격적인 혜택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서둘러 주셔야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정말 쾌적하고 단지가 너무나 고급스럽기 때문에 30대부터 70대 다양한 연령층이 현재 방문하고 계시는데요. 방문 예약 원하시는 고객님들은 우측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